근데 이걸 왜 하는 건데?
네, 이게 FTP 테스트를 통해서 이게는 아니 <laughs> 그거 아니고.
뭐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보여주고 싶다는 거야? 원래 가수들 BGM 사는 거 사면 비싸니까 내가 자체 BGM을 넣어줄게. 이게 진짜 일리 없어! <laughs>
아, 떨어진다, 떨어진다, 씨.
탈탈 털리는 허벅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2023년 겨울 농사를 다 하고 시즌 on 전에 FTP 테스트를 하려고 합니다. 겨울 농사의 효과가 얼마나 되는지 저 스스로도 궁금하고 살짝 긴장이 되네요.
FTP의 약자가 무슨 뜻인가요?
<laughs>
몰라?
뭐지? Final fitness test?
FTP 테스트는 Functional Threshold Power의 약자로 한국말로는 기능적 역치 파워라고 부른다.
아,
1시간 동안 우리 몸이 낼 수 있는 최고 출력.
오케이.
근데 이걸 왜 하는 건데?
네, 이게 FTP 테스트를 통해서 이게는 아니 <laughs> 그거 아니고 자신의 FTP를 정확히 알고 파워 점수가 나오거든.
뭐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보여주고 싶다는 거야?
그래서 유튜브 보면은
면접 탈락입니다. 그냥 나가주세요. 글을 왜 그렇게 넣으시죠?
3점대, 4점대, 2점대 아이돌 나오잖아요. 그게 자신의 파워를 자신의 몸무게로 나눠서 normalize 한 건데, 그거는 이제 파워 존을 1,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제 훈련을 해야지 효율적인 훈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즈위프트에서 제공하는 FTP 테스트 중에 ramp test라는 걸 할 거예요.
자, 이제 대단한 ramp test를 시작한다고 하시네요.
여러분 너무 긴장되는데요, 지금? 두 번째 맵으로 골라주세요.
이거? 아일랜드?
네.
내가 자체 그 BGM 해줄게. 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뚠. 겨울 농사 열심히 했고 매일 퇴근하고 와서 30분씩이라도 자전거 탔고 조금 살이 빠졌어요. 아주 조금. 쿠빠가 살짝 살이 빠져서 턱선이 생겼거든요. 뽀삐 뽀삐 뽀뽀 삐뽀 뽀삐 뽀삐 뽀뽀 삐뽀. 요즘 유행하는 뽀삐 뽀삐 뽀 챌린지. FTP 테스트를 시작한 쿠빠. 지금
120와트. 이제 1분마다 20와트씩 높아지면서 최대 출력을 지금 계산할 거예요. 지금 이제 140으로.
1분마다 이렇게 뭐 140인지 160인지 지금 되게 자기 멋있어 보이려고 집에서 선글라스도 끼고 헤어밴드도 하고 <laughs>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1분마다 20와트씩 높아져.
근데 160도 지금 못 가는데? 나약하다 나약해.
갔어, 갔어. 점점 힘들다.
역시 180와트가 최대인가.
안 돼. 이렇게 끝낼 수 없어.
원래 가수들 BGM 사는 거 사면 비싸니까 내가 자체 BGM을 넣어줄게. 이게 진짜 일리 없어!
야, 나 웃기면 안 돼. 지금 나 200 진지해.
그거 사는 거 비싸니까 내가 직접 불러줄게. 오, 200와트. 오, 220.
이걸 1분간 유지하는 게 진짜 힘드네.
왜 나는 이렇게 나와의 싸움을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laughs> 그건 그래. 내 파워 존별로 나눠가지고 훈련을 해야 효율적이다. 그 이유야.
최대 한계를 몇으로 보고 있어?
260에서 80이 될 것 같아, 지금 상태로는.
곧 끝나겠네. 이게 진짜 <laughs> 일리 없어.
겨울 동안 <laughs>
아, 진짜 선글라스 끼고 있는 거 진짜.
내가 왜 끼는지 알겠어, 사람들이.
선글라스를 왜 끼는데?
이게 얼굴이 추해져. 아, 떨어진다, 떨어진다, 씨.
다소 격정적인 모습.
아.
이게 최선입니까? 탈탈 털리는 허벅지. 자, 쿠빠가 빨리 이 파워를 끝내야 제가 건조기를 작동시켜서 빨래를 말릴 수가 있습니다.
와.
건조기 300, 건조기 300.
와, 힘들어. I'm toast. 198.
소감 한마디.
아, 이게 지금 FTP 측정 결과 198와트 정도로 나왔는데 원래 점수가 170에서 180점 정도였으니까 10점 정도 오르게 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FTP 테스트 꼭 해보시고 자신의 riding 스타일에 맞게, 그리고 점수 파워 존에 맞춰서 훈련하는 연습해보시면 다음 시즌, 이번 시즌, 24년 시즌 준비 괜찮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강사님 같아. 스피닝 강사처럼 지금 해봐. 딴따단 딴따다다다단.
안녕.